한 주간도 평강하셨습니까? 네. 보다 보니까 이제 벚꽃은 다 지고 철쭉이 많이 피어 있는 것 같습니다. 며칠 전 국민일보를 보다가 이번 국회의원 총선에 당선된 사람 중에 상당수가 아, 교회 다니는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에 깜짝 놀랐습니다. 전체 국회의원의 약 이십구 퍼센트인 팔십칠 명이 기독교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당선인 중에 기독교인이라는 사람의 명단도 공개되었는데, 아, 그 중에는 세간의 지탄을 받는 사람도 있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도 있고 언론의 범죄 경력이 공개된 사람, 남을 비방하는 사람들, 또 예전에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나 동성애, 동성혼 합법화 입법을 발의하거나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이들이 정말 기독교인이 맞나 하는 의심이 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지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무려 사십일 퍼센트인 백이십오 명이 개신교인이라고 스스로 밝혔다고 하니 기독교인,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수많은 반기독교적인 법률이 입법되고 논의할 때 이들의 목소리는 어디에 있었는지, 어, 그들이 교회에는 무슨 목적으로 나가는지, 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하는 생각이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찌 구원받은 백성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인식이 있는 사람들의 행동이 그럴할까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비단 국회의원들뿐만 아니죠. 소위 기독교인이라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는 아무 상관없이 뭐 욕설하고 부정부패를 일삼는 사람들도 있고, 이념이나 진영 논리, 세상의 세상적인 선호도에 따라 지지하고 열광하고 어, 나서는 것을 보고 세상이 왜 이럴까 하는 생각도 해, 또 해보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는 옛날에 읽었던 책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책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스라엘의 첩보기관에서 어, 아르헨티나 수도 어, 그 부에노스아이레스 근교에 있는 자동차 공장에서 십오 년 동안 성실하게 기계공으로 일하던 어, 그 리카르도 어, 어, 클레멘트라는 그 중년의 남자를 체포해서 어, 예루살렘으로 압송하고 그 이듬해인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일일부터 어, 공개 재판을 진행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남자의 본명은 아돌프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으로 독일의 나치 친위대, 소위 말하면 에스에스 부대의 중령이었습니다. 이 아이히만은 독일과 독일 점령하에 있는 유럽 각지에 있는 유대인들을 체포하고 강제 이주를 실행하는 그 실무 책임자였습니다. 아, 그는 그 가스실이 설치된 그 열차를 고안한 인물로 매우 잔인하고 냉혹한 인물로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재판 과정에서 자신은 자신의 상관인 친위대장 어, 하이드리히가 시킨 대로만 했고 자기는 맡겨진 일을 열심히 했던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전혀 잘못이 없다라고 하는 태도로 일관하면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일 년 정도에 걸친 이 세계 재판을 가지고 물론 아이히만은 사형을 당했습니다만 천구백육십이 년 사형을 당했습니다만은 이 재판 과정을 지켜보고 취재한 한, 한 여자 기자가 있었습니다. 아, 그 미국의 뉴요커라는 잡지의 특파원이었던 한나 아렌트라는 그 여자 기자가 선 재판 참관기가 바로 어, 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입니다. 이 한나 아렌트는 나중에 예, 그 미국에서 유명한 정치 철학자, 아, 정치 사상가가 되었습니다만은 이 하이델베르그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인재입니다. 아, 그는 독일 출신이지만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나치의 그 유대인 숙청에서 어, 피해서 가까스로 프랑스를 거쳐서 미국으로 탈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실존적인 차원에서 이 홀로코스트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아이히만의 재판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뉴요크 잡지사의 특파원으로, 취재원으로 자처해서 어, 이 일 년 동안의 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거기에 대한 어, 이 그 평론을 쓴 책이 바로 이 아이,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입니다. 이 책은 재판 참관기이지만은 어, 이 한트 아렌, 한나 아렌트의 정치 철학 사상이 담겨 있고, 이 책의, 이 책의 부제가 악의 평범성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악의 평범성이라는 유명한 정치적인 의미의 구절이 되었고, 이 책의 주제를 함축하고 있었습니다. 이 책에 나오는 악의 평범성, 또 이 책이 충격적인 이유는 수많은 학살을 자행한 아이히만이 아주 사악하고 악마적인 인물이라는 대중적인 생각과는 달리 그는 매우 평범한 사람이었고, 재판 내내 꼿꼿이 앉아서 어, 판사와 검사의 말을 경청하기도 하고, 또 자기 재판 기록에 오타가 된 것을 수정하는 아주 성실성도 보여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엄청난 학살을 자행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에서 출발해서 결론을 낸 것이 바로 악의 평범성입니다. 쉽게 말하면 악의 평범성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기고 평범하게 행하는 일이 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한나 아렌트는 이 책에서 그는 아주 근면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런 근면성 자체는 결코 범죄가 아니다. 그러나 그가 분명히 유죄인 이유는 아무 생각이 없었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헤아릴 줄 모르는 생각의 무능은 말하기의 무능을 낳고 그리고 행동의 무능을 낳는다고 했었습니다. 악이 딱히 어떤 악마적인 것에 기원하는 것이 아니라 라는 이 한나 아렌트의 주장은 당시 사회에 큰 충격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그 사람이 악마다, 사탄이다. 그래서 뭐 빨간 얼굴을 하고 있고 머리에 뿔을 벗고, 저도 저기 어릴 때 어, 북한 사람들은 빨갱이라 그래서 얼굴이 빨간 줄 알았어요. 근데 어, 프랑스에서 어, 북한 사람 봤더니 아주 친절하고 <laughs> 핸섬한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생각하는 악은 우리 주변에 흔하게 있는 평범한 사람의 얼굴을 하고 찾아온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많은 죄악들이 평범하게 보이는 보통 사람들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짓고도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 자신의 행동이 죄라는 인식이 없이 자기가 세상을 좀 더 요령 있게 손해 안 보고 실속 있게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고 죄 아래 팔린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죄는 히브리어로 하타라는 단어로 그 의미는 실패하다, 어, 목표에서 벗어나다, 표적을 맞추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어, 헬라어로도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를 쓰는데 같은 의미입니다. 두 단어 모두가 목적을 이루는데 실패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러면 어떤 목적을 이루는 게 실패한 것이 죄냐? 성경에서 말하는 목적이 무엇이냐? 라는 겁니다. 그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목적은 십계명에서 명시한 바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죄는 하나님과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는데 실패한 상태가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진정한 인간이 되는 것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는 단순히 나쁜 행위만이 아니라 너무나 쉽게 자신을 속이고 착각에 빠져서 나쁜 결정을 좋은 결정으로 여기는 인간의 나쁜 모습, 인간의 내적 상태와 성향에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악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라 또는 나라고 표기하기도 하고 헬라어로서는 포네리아라고 합니다. 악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부도덕성, 해악, 죄와 관련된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이기도 하지만은 성경에서는 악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그의 목적에 반대되는 것, 혹은 인간의 관점에서 해가 되는 비생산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악은 종종 죄와 연관되기도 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든 행위와 상태를 악이라고 합니다. 죄와 악의 뿌리는 인간의 욕망과 이기적인 충동에 있습니다. 남을 희생시키더라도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인간의 이기심이 바로 죄와 악의 뿌리가 됩니다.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을 보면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읽었던 로마서에서 죄, 하마르티아를 인간을 지배하는 힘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 칠 장 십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더라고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죄 아래 팔렸다라는 말은 죄의 노예 상태로 팔렸다는 말입니다. 율법은 신령한 줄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육신에 속한 상태에 있을 때는 죄에 팔린 상태, 즉 죄에 속하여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자각한 바울의 침통한 자기 고백이고 탄식의 소리이기도 합니다. 십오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선인데 그것을 행하지 않고 내가 원하지도 않고 미워하는 것은 악인데, 응? 도리어 오히려 그것을 행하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자신의 모습된 모습에 대해서 고민하고 갈등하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자신이 지금 뭔가 행하고 있는데 무엇을 하고 있는지, 왜 그렇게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마음으로는 이것을 하고 싶은데 실제로는 저것을 하게 되는 것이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십육 절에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라 하는 말은 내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그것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곧 율법이 선하다 하는 것을 동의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닌데 하면서 자꾸 마음에 가책을 갖는 이유는 잘못된 것을 알고 역설적으로 율법이 선하다 하는 것, 올바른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경험한 이후에도 매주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가 자신을 떠나지 않고 자신 안에서 강하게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자신 안에 지금도 주인처럼 거주하고 있는 죄, 그 죄가 왕노릇하고 있어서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하다 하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지만은 그것을 제대로 지킬 수 없다고 십칠 절에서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새번역 성경으로 다시 보면 그렇다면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입니다. 사람은 육신이 거하는 한 아무도 자신의 힘으로 죄라는 동거인을 내쫓거나 분리시킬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나는 내 속에 곧 내 육신 속에 선한 것이 깃들어 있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선을 행하려는 의지는 있으나 그것을 실행하지 않으니 말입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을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합니다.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하면 그것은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죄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은 십칠 절의 말씀을 반복해서 부연 설명하고 있는, 음, 있는 말씀입니다. 선을 행하고 싶어하는 나는 없어지고 죄가 나를 여전히 지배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선을 행하기 원하지만 현실적으로 악만을 행하는 그 원인이 바로 자신 속에 거하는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이기심, 욕심의 발로 때문에 그런 것이 생긴다는 겁니다. 바울의 이 말은 자신의 죄를 합리화시키고 죄에 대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려는 변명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 성령을 따르지 않고 죄악된 본성을 따라 행할 때 악을 행하게 된다는 것을 보다 적나라하게 보여주려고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는 인간은 선악이 공존하는 갈등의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이십일 절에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이십이 절에 내 속 사람으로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이십삼 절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내 속에서는 악이 살아서 역사한다. 이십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내가 분명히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죄를 짓고 있다. 이십삼 절에 그리고 그 죄의 법이 나를 포로로 만든다. 죄가 나를 끊임없이 정죄하며 어, 옭아매고 있다고 바울은 탄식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법은 율법이나 세속적인 의미의 법률 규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삶을 지배하는 법칙, 원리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바울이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깨달은 것은 자신 안에 두 개의 자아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서로 다른 자아, 선과 악이 서로 끊임없이 대립하고 갈등한다는 삶의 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이라고 자처하는 많은 사람들이 속 사람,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은 육신의 지체를 통해서 역사하는 죄의 소욕이 죄를 짓게 함으로써 결론적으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상태에 있게 되고 결국 자신을 죄의 법의 포로로 만들어버리는 현실이 되고 맙니다. 이런 안타까운 현실에 직면한 바울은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한탄합니다. 이 말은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 주시겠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원하는 바는 할 수도 없고 원치 않은 바를 행하고 있으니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죄에서 벗어날 길은 없다. 그러니 누가 나를 건져내 주겠느냐고 통탄하며 절규하는 말입니다. 바울은 교회에 나오고 거듭났다고 자처하는 기독교인들을 향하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된 본성에 머물고 있는 로마 교인의 비참한 상태에 대해서 자신을 빗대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라고 탄식한 후에 이런 상태에서 벗어나야 하는데 누가 이 사망의 몸, 제약된 자에서 자신을 건져내 주겠느냐라고 한탄합니다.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는 외침은 아무도 건져낼 수 없다는 절망적인 외침이 아니라 자신을 누군가는 건져낼 수 있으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외치는 탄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이어지는 이십오 절에서 구원의 은혜에 대한 바울의 깊은 감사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마음이 자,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죄 때문에 절규하던 바울이 갑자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비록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지만은 내 육신으로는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 키리오스, 주님으로 고백하고 자신의 주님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구원자이신 그리스도, 메시아이기 때문에 자신을 사망의 몸에서 궁극적으로 구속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의 하반부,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하는 말은 앞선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의 내용을 또다시 요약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십오 절의 상반부에 승리의 감격에 찬 감사가 투쟁의 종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은 종말론적 구속의 날까지 우리 성도의 내면 속에서 계속 싸우게 됩니다. 이는 달리 말하면 우리가 이신칭의를 통해서 구원받았지요. 음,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롭다고 칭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이 이신칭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구원받은 성도다 할지라도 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죄의 세력에 넘어질까 조심하면 하는 태도로 성령을 의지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또한 음? 날마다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십오 절의 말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오늘 본문에서 본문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이어지는 로마서 팔 장 일, 이 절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어쩌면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일, 이 절을 말하고 싶어서 지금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에 이 이야기를 이끌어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팔 장 일, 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당신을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두 가지 법이 계속 공존하고 싸우고 있지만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한다. 성령의 법이 결국은 이기고 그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법이 우리를 지배할 것입니다. 라는 구원의 확신을 더 강조하는 말로 보여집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 인류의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주님께 향해 방향이 고정되어 있는 한에 내 삶과 육신이 아직까지 죄의 간섭과 간행에 빠져 있다 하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법에 매여 있는 한 나의 부족한 부분은 주님께서 의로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법에 묶여 있는 한 아직까지 내 속에 남아있는 죄의 잔재를 주님께서 말끔히 없애주실 것으로 믿고 의지하고 따르면 됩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하나도 죄를 짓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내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아니라 죄의 법에 묶여 있다면 문제가 됩니다. 죄의 법에 묶여 있다면 당장은 드러나지 않더라도 이미 죄의 노예가 되기 때문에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성화되는 삶, 거룩한 삶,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행함, 성화되는 삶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구원은 이신칭의, 믿음을 하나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의롭다 칭함을 받아 십자가의 보혈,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구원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변화되어야 합니다. 성도가 구원받기 전에 하던 삶의 태도와 구원받은 후에 삶의 태도가 전혀 변한 것이 없다. 내가 정말 구원받았는지, 내 믿음이 온전한 것인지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세상은 악의 평범성을 강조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악의 평범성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을 정도로 거룩해져야 합니다. 근데 이 말씀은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이신 하나님과 똑같이 온전하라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온전한 것 같이 사람인 우리도 사람으로서의 온전하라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 땅에 오셔서 본이 되는 삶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데 있기에 우리의 온전함 수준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상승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에는 악이 가득합니다. 이리 돌아봐도 저리 돌아봐도 세상은 죄와 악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누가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도 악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애써 선을 힘쓰지 않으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악은 점점 자라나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남으로써 이 악, 죄를 이길 자격과 능력을 이미 우리가 부여받은 사람입니다. 주님과의 교제 속에서 누리는 성령의 충만이 우리를 넉넉히 이기게 합니다. 기도와 말씀과 찬양은 신앙생활의 기본이지만 성령의 충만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믿음의 행동이기도 됩니다. 여러분도 성령 충만해서 한 주간도 죄를 이기고 악을 뛰어넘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